자, 오늘은 미니PC 끝판왕 NZXT H1V2 조립 견적 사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게이밍 견적으로 짤 거고요. 제가 직접 구매해서 조립한 견적이니까 믿고 따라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NZXT H1, 근데 두 번째 제품이에요. V2 matte white 제품 구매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엑스박스, 그러니까 엑시의 엑스박스 X를 닮았죠. 그래서 구입을 한 거고요. 디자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합니다. 흔히 볼 수 있는 고층 빌딩 일반적인 디자인 같이 생겼어요. 그리고 요 녀석 같은 경우에 특징이 있는데 굉장히 작은 공간에 750W 파워가 달려 있고요. 수랭 쿨러를 제공해요. 이거 팬은 하나짜리지만 그래도 수랭 쿨러를 제공을 합니다. 파워와 쿨러를 따로 구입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에요. 이 본체 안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riser 카드를 이용해서 옆으로 달 수가 있고요. 생각보다 길다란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전면은 이 스모키 타입이라고 하는데 그냥 어두운 색깔 강화 유리고요. 케이스는 3년, 파워는 10년 보증을 지원합니다. 근데 가격이 53만 7,990원, 제가 구입했을 때는 50만 1,000원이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상단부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. USB-A 타입이 2개, C 타입이 하나, 그리고 오디오 잭 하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제품을 구입하는 이유가 제가 원래 갖고 있는 본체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공간 활용을 위해서 깔끔하고 미니멀한 그런 환경을 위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 CPU는 인텔 코어 i5 12세대 12400F 엘더레이크 제품이고요. 그래픽카드가 안 달려있는 F 제품이기 때문에 이 녀석은 그래픽카드를 별도로 구입을 해줄 거예요. 근데 얘는 쿨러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케이스에 있으니까요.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저 케이스 자체가 굉장히 작은 케이스예요. 보시면은 미니 ITX, MITX 사이즈의 메인보드를 설치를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메인보드도 MITX 사이즈의 에이수스 ROG Strix B660i 게이밍 와이파이 STCOM 제품 선택했습니다. 와이파이까지 되는 제품이고요. DDR5를 지원하는 제품이에요. 이 DDR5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인보드가 DDR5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고요. 이왕 조립하는 거 새로 나온 신기술 한번 느껴보고자 선택을 했는데 성능면에 있어서 크게 차이점은 모르겠어요. 요 8기가 제품 두 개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 당시에는 7만원대였는데 가격이 만원 더 내려왔네요. 그리고 게임을 설치할 SSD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 견적들에서 가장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SK 하이닉스의 골드 P31 M.2 NVMe 제품인데요. 저는 여러분들께 500GB 제품을 권유를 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이것저것 테스트용으로 많이 깔아놔야 되기 때문에 1TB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2TB를 제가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써보고 싶어서 1TB 제품을 구매를 한 거고요. 가격은 16만 3,890원에 판매 중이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이밍 성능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그래픽카드인데요. 이 그래픽카드 지금 최저가 190만원 써있는데 저는 120만원대 초반에 구입을 했고요. 에브가 지포스 RTX 3080 FTW3 울트라 게이밍 D6X 10GB HR 제품 선택을 했습니다. 왜 이 녀석을 선택을 했냐? 에브가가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EM텍에서 공식 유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AS가 굉장히 좋고요. 에브가는 미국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다가 근본이 있단 말이에요. 근본이 있는 제품이고, 그 중에서도 FTW3 같은 경우에는 상급 기종에 속하기 때문에, 최상급은 아니지만 상급 기종에 속하기 때문에 같은 3080 중에서도 좋은 성능을 내줍니다. 좋은 쿨링 성능은 덤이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평소에는 쿨러 포함해서 총 8개의 제품으로 데스크탑 견적을 짜는데요. 얘는 케이스에 파워와 CPU, 수랭 쿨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필요한 부품은 총 8개지만 오늘 구입한 제품은 총 6개로 결정이 됐습니다. 제가 조립을 하면서 느낀 건데 비싼 케이스라서 그런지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조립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이 조립을 할 수가 있었고요. 일단 조립을 해서 책상 위에 올려두니까 일단 자리 차지를 거의 하지 않고요. 소리도 굉장히 정숙한 편입니다. 소리가 거의 나지 않아요. 굉장히 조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조립한 이 사양대로 게임을 하면은 어떤 성능이 나올지 한번 가볍게 보실게요. 자, 일단 보시는 것은 배틀그라운드 화면인데요. 3080이기 때문에 풀옵션으로 하고, 모니터는 현재 제가 QHD ultra-wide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. 4K나 일반 QHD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 사무실에 안 들고 왔기 때문에 가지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울트라 QHD 모니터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. QHD라서 그런지 성능이 확실히 남아돕니다. 3080은 QHD 상황에서는 거의 깡패기 때문에 성능이 남아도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사이버펑크인데요. 사이버펑크가 예전에 8700K에서 썼을 때도 4K 환경에서 60프레임이 간당간당 했었는데 12400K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제 체감입니다. 이렇게 견적 총합 255만 3,510원에 제품 모두 구입했고요. 이 견적대로 조립을 하셔도 되고, 게이밍인데 그래도 CPU 좀 더 좋은 거 써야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2400이 아니라 12600, 700 이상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4K 환경에서는 어차피 그래픽카드를 더 갈구기 때문에 CPU는 조금 놀아요. 노는 경향이 있어서 12400이나 12600, 700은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. 가격 차이에 비해서는 말이죠. 아무튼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